안녕하세요. 날짜, 시간, 덧셈, 곱셈 활동을 잘 하셨는지요? 지금부터는 교재 삼십오 회 활동 중에서 글 속의 별자리 활동을 하겠습니다. 글 속의 별자리 활동은 교재의 글을 읽으면서 글자 일을 찾아 그 글자의 별을 그리는 활동입니다. 그럼 동영상을 멈추고 글자를 찾아봅니다. 이제 표시된 별 중에서 열 개 정도 선택하여 선으로 이어서 별자리를 만듭니다. 그린 별자리를 기억해서 빈 공간에 다시 한번 그립니다. 그리고 옮겨 그린 별자리를 보면서 떠오는 이미지로 별자리 이름을 붙여줍니다. 오늘은 이 활동으로 삼십오 회 활동을 마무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